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여러분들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길 바래요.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 요번에 마블 좀비즈로 인해서 조금 떡상될 뻔한 샹치를 80레벨에 찍고 왔습니다. 그런데 지난번 영상에서 저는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PVE에서 별로 좋지 않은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 샹치라고. 그런데 댓글에 어떤 분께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굳이 샹치가 PVP 캐릭터인 건 다들 알고 있는데 굳이 극레얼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찍을 필요가 있느냐, PVE가 주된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뭔가 핀트를 잘못 잡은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말도 맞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모든 캐릭터에 대해서 PVE는 필수적이다. 이 게임 자체가 PVE가 전반으로 깔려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PVE 테스트는 당연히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PVP 컨텐츠에 대해서 뭐 리뷰를 하지 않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일단은 이 캐릭터들이 아무리 업데이트가 잘 된다고 해도 센트리랑 널을 이길 수가 없다면 굳이 PVP 테스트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이에요. 다들 그렇게 평가를 하시는 편이고요. 그래서 굳이 제 수정을 <laughs> 써가면서까지 특장을 이리저리 돌려볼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PVP 같은 경우에는 유저분들이 뭐 얼마나 좋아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대부분이 PVE 테스트를 원하시지 PVP 테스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극한으로 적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기 때문에 PVP 테스트에다가 굳이 제 재화를 써가면서까지 PVP를 한다는 걸로 엄청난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굳이 PVP meta에 들어가지도 않는 캐릭터를 PVP에다가 투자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따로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또 이런 얘기를 하실 수 있어요. 전반적으로 PVP가 그래도 높은 캐릭터인데 PVE만 테스트하고 샹치를 별로라고 평가하는 건 아니냐. 저는 근데 그렇게 생각해요. 메커니즘 자체가 별로기 때문에, 그리고 PVP 성능 자체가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평가를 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야말로 80레벨을 봤을 때 과연 PVE에서 얼마나 효율성이 있는지 그것도 한번 테스트해보고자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자, 이게 TMVIP20님의 샹치 80레벨 스펙이에요. 일단 물리공격력 73,000, 거기에 공격속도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율, 방어무시 회피율, 스킬 쿨감 최대한 맞춰줬습니다. 영웅장비는 따로 강화 안 해서 25강에 신화급으로 우루 맞춰줬고 5축도 몇 개 있네요. 거기에 스킬은 따로 강화 안 했습니다. 6레벨의 상태고 이소 세트 오버드라이브 세트 효과 10단계 적용 중이고요. 아티팩트는 3성짜리 끼고 있으며 특수장비는 분노의 시드비 좋습니다. 굳이 이 캐릭터한테 PVE 특장 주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 이 캐릭터가 PVP라고 해도 솔직히 예, 고기방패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 같아요. 정말 PVP 테스트하기도 뭔가 많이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 얘가 아무리 PVP 아무리 잘 돈다고 해도 센트리 부활 1회 정도 뽑아주는 정도? 딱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효율성이 좋은 PVP의 면모를 보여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아쉽다. 권능이 제일 잘 어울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유니폼은 신화입니다. 이 상태로 한번 80레벨 PVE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새로운 유니폼과 80레벨이 된 샹치 한번 파견 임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파견 임무가 좀 기대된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5번으로 뭉쳐주는 거, 이거는 진짜 너무 좋죠. 그래서 5번 때문이라도 얘가 80레벨의 성능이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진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쿨 타임이 너무 깁니다. 예, 그래서 5번 잘못 써주면 이게 찌꺼기 남는 거, 이것도 좀 불편하죠. 5번도 좀 광범위에 썼으면 더더욱 좋았을 텐데 은근히 좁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찌꺼기 처리하는데 좀 많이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 4번 같은 경우에도 이게 범위로 때려주는 거긴 하지만 일직선으로 때려주는 것 때문이라도 찌꺼기가 굉장히 많이 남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마블 퓨처 파이트의 QA 팀께서 마블 퓨처 파이트를 안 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솔직히 이거 테스트 해보면서 야, 이게 맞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 PVP라도 좋게 만들어줬었어야 되는데, PVP에서 뭐 메타에 비슷한 뭐 센트리랑 널까지 잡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적어도 뭐 실버 서퍼나 스파급은 돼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얘가 스파급 정도? 아무리 잘 쳐줘서 진짜 많이 쳐줘야 뭐 스파급? 스파보다 솔직히 약해 보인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캐릭터에 대한 QA가 정말 제대로 안 돼 있었다라고밖에 설명이 안 될 것 같고, 종합 점수를 따졌을 때는 이 캐릭터를 또는 이 유니폼을 보유했을 때 그렇게까지 만족감이 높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분명 80레벨에서 spec up이 돼갖고 좀 시원한 맛이 나오기는 하는데 어찌됐건 이것이 메커니즘 때문이라도 많이 감소되는 부분을 볼 수 있네요. 깡들이 세져봤자 메커니즘이 개판이면 이렇게 됩니다. 자, 한번 더 레전드 모드 레전드 60단계 새로운 유니폼과 80레벨이 된 샹치 갖다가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과연 어떨지 한번 1로테를 박아보죠. 여기서 캔슬 때리고 조금 기다렸다가 분노 타이밍 때 다시 한번 ultimate과 함께 박아주면 Ultimate 이후에는 그나마 좀 그래도 딜이 좀 나오는 이 편? 근데 이렇게 로테이션 돌린다고 해서 그렇게 엄청나게 시원한 맛? 이런 건 안 나오거든요. 저는 진짜 이거 쓰면서 그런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 4번 쿨 타임 무조건 어떻게든 줄여줘야 된다. 이건 너무 길어요. 이거는 PVE에서 쓰기 너무 힘들고, 뭐 PVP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캐릭터가 어떤 메커니즘, 어떤 특성이 있어서 이렇게 컨셉을 잡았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깡 데미지는 분명히 좋거든요. 그런데 돌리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딜 로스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생각이 지배적으로 많이 들고요. 굳이 이렇게 컨셉을 잡았었어야 됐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PVP에서 뭐 예를 들어서 얘한테 제가 만약에 개발자라면은 반사라든지 아니면은 뭐 반격기 센 걸 하나 준다든지 요런 식으로 저는 컨셉을 잡을 것 같거든요. 특히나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ultimate이 따로 있거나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딜 로스가 엄청 심한 캐릭터이긴 해요. 근데 깡 데미지는 분명 그만큼 좋기 때문에 3분 40초 만에 잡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캐릭터가 분명 PVE가 아예 불가능한 캐릭터는 아니에요. 하지만 남들보다 분명 좋은 효율을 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이 불편한 컨셉을 가져가는 것이 불만이라는 겁니다. 굳이 쿨 타임이 뭐 30초가 넘어가는, 아무리 초기화를 해줬다라고 하지만, 초기화 해주는 스킬이 있다라고 하지만 정말 딜 로스가 어마무시하고 요즘 PVP 뭐 특장, 요즘 PVE 특장에 비해서 정말 효율성이 없는 그런 스킬 메커니즘이거든요. 거기에다가 특히나 뭐 PVP에서 뭐 한방 데미지가 진짜 중요한, 어떻게 보면 관통이 필요한 그런 모습도 없거니와 생존기가 엄청나게 요즘 중요한 그런 게임도 아니게 돼버렸기 때문에 특히나 샹치가 설 곳이 너무나도 적어졌다라고 밖에 생각이 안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샹치가 이번에 유니폼으로 인해서 뭐 회복력이라든지 아니면 강력한 한방이라든지 아니면 강력한 반격기 또는 CC기 이런 것을 갖고 왔었어야 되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PVP에서도 광역 CC기 주는 뭐 그런 캐릭터 나오면 좋잖아요. 자, 오늘은 새로운 유니폼과 80레벨에 된 샹치 80레벨 리뷰 한번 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굳이 PVP를 안 하는 이유, 그리고 뭐 PVE가 왜 이상하게 나왔는지에 대한 이유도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번 마블 좀비즈 유니폼 중에서 가장 사면 안 되는 유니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지배적으로 많이 들고요. 저의 평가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굳이 이 유니폼을 안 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캐릭터를 키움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득을 볼 수 있다라면 전 좋은 캐릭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까지 좋은 득을 볼 수 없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오히려 이럴 때 새롭게 컨텐츠가 개발된 좀비 서바이벌이라든지 이런 컨텐츠에 특화된 유니폼으로 만들어줬었어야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지배적으로 듭니다. 이 캐릭터에 대한 뭐 디자인 뭐 이런 것에 대해서는 따로 얘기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컨셉과 컨텐츠 활용도가 너무나도 뒤떨어진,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메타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QA팀 또는 테스트팀 아니면 컨셉을 잡은 마블 퓨처 파이트 개발팀의 문제가 조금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가급적이면 이 유니폼 사시는 거 별로 좋은 판단은 아니라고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텐린즈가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
I'm caught in your whisper.